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남 화순군 동복면에 있는 남향으로 있는 편백나무가 식재된 임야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화순군 동복면 가수리, 가수리 저수지 아래 있는 상가마을 당산골 안쪽에 있는 그러한 편백나무 임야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본 임야는 동복면 소재지에서 주암면 소재지로 가는 백아로 도로에 지금 보시는 신율중앙교회 앞 가수교 삼거리에서 진입이 가능하며, 또한 더 위쪽에 있는 가수리 지금 표지석 있는 삼거리에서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하가길로 진입하여서 하가마을을 경유하여 상가마을 입구에 있는 남향으로 되어 있는 임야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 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마을이 상가마을, 임야의 바로 옆에 있는 상가마을의 전경이 되겠고, 조금 더 올라가면은 가수리 저수지가 있겠습니다. 이곳에 마을을 초입에 앞두고 지금 좌측에 남향으로 돼 있는 임야가 되겠습니다. 본 임야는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임야가 되겠고, 지금 보시는 환경이 지금 그 임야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전에 벌목을 했지만 지금 현재 편백나무가 식재된 모습이 보이고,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지형도가 되겠으며, 적색 라인 안쪽에 남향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고 적색 부분이 되겠으며, 지금 도로에서 약 칠십여 미터 위치에 떨어져 있는 임야가 되겠습니다. 타인의 묘지 여섯 기가 설치되어 있는 위치가 되겠고, 타원형 부분의 아랫부분에 전 소유자의 묘지가 설치되어 있는 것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깜빡거리는 부분이 해당 임야의 위치가 되겠고, 지금 노란 선이 상가길의 포장도로가 되겠으며, 우측에는 지금 가수천, 지금 노란 선이 바로 진입 농로가 되겠습니다.
백아로 가수교 부근에 있는 신율중앙교회에서 지금 삼거리에서 우회전이 가능하겠으며 이곳에 약간 지나가면은 또 진입할 수 있는 가수 삼거리 모습이 되겠습니다. 직진으로 가면은 주암면으로 가는 길이 되겠고, 우회전 하시면은 가수 길이 되겠습니다. 우회전 하시면 바로 하가길, 이 길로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어, 직진하시면은 임야에 도달하겠습니다. 예, 중간에 있는 하가마을 초입부에 예, 그러한 마을의 전경의 예, 다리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 임야는 동복면 소재지에서 주암가는 도로 백아로의 신율중앙교회를 지나 가수리 삼거리 승강장 가수리 표지석 앞에서 우회전 삼 점 오 킬로미터의 하가길과 하가마을 지나서 상가길로 진입하여 상가마을 입구에 왼쪽 농로길로 약 칠십여 미터 위치한 남향의 편백나무가 다량 식재된 임야가 되겠습니다. 가기 전에 임야 진입구로부터 약 이백오십 미터 지점에 있는 자연의 흑염소 농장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바로 임야 부근에 있는 상가마을의 전경이 되겠고, 직진하시면은 가수리 저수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 폐수배출시설 설치 제한구역이 되겠습니다. 해당 임야의 변천사의 전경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동절기 때의 벌목이 된 그러한 환경의 타원형 부분의 모습이 되겠고, 지금 남아있는 부분이 편백 나무의 지금 십오, 육 년생이 되겠습니다. 그 벌목한 후에는 지금 약초 및 도라지, 또 편백 육 년생짜리가 다량으로 식재된 울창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임야의 면적으로는 만 삼천사백팔십팔 제곱 사천팔십 평이 됐고, 지목은 임야 남향이 되겠습니다. 본 임야는 타인의 토지에서 약 칠십여 미터 개설된 간습 현황 농로길로 지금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진입하시면은 바로 토지로 들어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저수지는 마을 위쪽에 있는 조그만한 가수리 저수지의 전경이 되겠습니다.
본 임야의 개요로는 표고 이백, 삼백 고지의 경사도 이십오, 삼십 도에 중앙에 편백나무 십오 년생 수량이 식재된 벌목된 지역은 편백 육 년생 및 도라지, 고사리 등 다량 식재에 관리되고 있는 일 톤 폐차량 컨테이너 관리 창고로 두 동이 설치되어 있는 그러한 임야가 되겠습니다. 단점으로는 유언고 전 소유자 묘지가 하단부에 여섯 개가 있는데 이장을 독려하고 있는 상태나 가격에 반영하여서 매수 시 현 상태로 매매하는 조건이고, 도면상 진입로는 없으나 수년 전부터 현황 관습도로가 있어서 필요시 충분한 진입이 가능한 위치 토지가 되겠습니다. 추천 용도로는 임업용 관리사 설치나 임업인 등록, 약초 재배 및 임업수 식재, 가족 이장용 묘지 조성 등 최적의 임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동북과 주암간 백아로 가수 삼거리에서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상사길로 진입하여서 운행하다 상사마을 초입 왼쪽 도로로부터 약 칠십여 미터 지점에 있는 남향으로 돼 있고 편백나무가 식재된 지금 보시는 임야가 되겠습니다. 임야의 매매 가격은 사천오백만 원으로서 하단부에 타인의 묘지가 없다면은 평당 이만 원 상당으로 평가되지만은 가격에 충분히 반영하여서 매매가를 사천오백만 원으로 산정하고 매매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좋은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좋은 부동산을 잘 평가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 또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